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성탄절, 즉 크리스마스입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을 통해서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오늘 성경은 말씀이 우리와 같은 육체를 가지고 우리에게 오셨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는요, 이 말씀이 누구인지를 얘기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예, 그렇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그 누구도 본 사람은 없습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보니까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아무도 본 적이 없던 그 하나님을 오늘 말씀으로 불리는 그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크리스마스의 의미이죠. 성경은 그 말씀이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눈으로 본 사람이 없었지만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등하신 아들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창조주이시며 생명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을 보고 또 만지며 같이 이야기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기로 태어나셨습니다. 이것은요, 놀라운 사건입니다. 성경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왔을 때 그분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인지 알 수 있는가? 요한복음 8장 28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보고 그분이 부활한 것을 봤을 때 예수님이 바로 그분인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영어 성경에 보면요, 이렇게 말했어요. Will know that I am 이라고 됐어요. he가 가로쳐 있죠. 무슨 말이냐면요, 너희는 알게 될 거야, I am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는 걸 본 다음에 너희는 그 예수님이 바로 I am, I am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야훼란 이름이에요. 그 I am, 하나님인 것을 너희가 알 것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사 죽으시고 부활하신 날에 사람들이 이제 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아는 것은요, 십자가 사건과 관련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이름의 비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대해서 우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 영어로 하면 Jesus죠. 이것은 헬라식 이름이에요. 헬라식 이름인데 이것을 히브리어 이름으로 바꾸잖아요. 그러면 여호수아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를 히브리식 사운드로 하면요, 예슈아가 돼요. 예슈아, 즉 여호수아의 이름을 풀면 야훼는 우리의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란 이름이 바로 야훼가 우리의 구원자이다 라는 뜻인데요. 이 뜻을 좀 더 깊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히브리어의 알파벳은 상형 문자이고 각각의 단어에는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인 야훼는 바로 우리가 상형 문자를 볼 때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이 숨어 있는 것이죠. 야훼는요, 히브리어는 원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야훼를 읽으면 이렇게 됐어요. 요드, 그 다음에 헤이, 바브, 그 다음에 헤이, 이렇게 읽는 것이죠. 그걸 합쳐서 야훼라고 합니다. 이 야훼란 말을 한 단어 단어 하나를, 글자 하나를 보며 상형 문자로 보면 이렇습니다. 요드란 말은요, 열린 손을 의미합니다. 헤이라는 말은 열린 창문 또는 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또 바브라는 말은요, 못이라는 상형 문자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야훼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손을 봐라, 못을 보라는 거예요. 열린 손을 보고 거기에 있는 못을 보라는 거예요. 그가 누구라고요? 우리의 구원자이다라는 말이에요. 여호수아 또는 예수란 이름은 야훼가 우리의 구원자란 뜻인데, 그 야훼란 이름이 손을 보고 열린 손 안에 있는 못을 보면 바로 우리의 구원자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그 사람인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손을 보고 못을 보면 그분이 하나님이란 것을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시 우리는 요한복음 3장 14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인자가 들려야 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것을 요한복음 8장 28절과 연결시키면 이렇게 됐습니다. 너희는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자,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었어요. 장대에 뱀을 달아서, 놋뱀을 달아서 들었다고요. 그 누구든지 그것을 보는 자마다 낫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처럼 예수님도 나무에 달려서 들릴 건데, 십자가에 달리실 건데, 그때 너희는 내가 바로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이신 하나님, 바로 그분이 인간이 되어서 오신 예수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못자국 난 손을 보니까 그분이 바로 메시아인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요, 숨어있는 제자들에게 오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20장 20절에 보니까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세요. 왜요? 손에 못자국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왜요? 그게 야훼란 뜻이라니까요. 바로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요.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인간으로 오신 이유는 바로 죽기 위해서죠. 십자가 사건을 위해서이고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의 죄값을 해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다시 한번 이것을 좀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예수님 탄생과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누가복음 2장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하나님은요, 창조를 위해서는요, 말씀만 하시면 됐어요. 하나님이 말씀할 때 모든 것이 창조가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이 인간을 구속하기 위해서는요, 피를 흘리셔야만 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피를 흘리시기 위해서는요, 먼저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야만 합니다. 성경이 처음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한 것은요, 창세기의 말씀이에요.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라고 되어 있죠. 예수님에 대한 예언입니다. 근데 여기서 여자의 후손이라고 되어 있지만 영어 성경에 보면 어떻게 했어요? Her seed라고 되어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여자의 씨라는 거예요. 메시아가 올 건데 여자의 씨로 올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자는요, 씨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씨는 누구에게 있어요? 남자에게 있죠. 근데 여자가 씨를 가지고 온다는 얘기가 무슨 의미예요? 무슨 의미냐면요, 하나님은 바로 동정녀 탄생을 예언하고 계신 거예요. 왜요? 왜냐하면 남자의 후손으로 오면 죄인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피를 받지 말아야 돼요. 그 피가 유전되면요, 죄가 전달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죄인으로 오지 않기 위해서는요, 여자의 후손으로, 여자의 씨로 와야만 한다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는 거예요. 동정녀 탄생이 되어야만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는 조금 더 이것을 살펴볼 거예요. 누가복음의 말씀을 아까 아침에 읽었었는데요. 누가복음 2장 8절과 9절에 보니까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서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라고 했어요. 그 지역의 목자래요. 그 지역이 어디예요? 베들레헴입니다. 베들레헴의 근처에 목자들이요, 천사를 만나는 사건을 보게 되죠. 그 천사들이 아주 좋은 소식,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전해줍니다. 근데 구체적으로 왜 천사는 이 목자들에게 이 구원의 소식을 전했을까? 이 부분을 우리는 이해하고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알기 위해서는요, 미시나라는 책의 도움을 좀 받아야만 합니다. 미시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승된 문화, 이런 전통, 활동, 이런 것들을 적어놓은 책이에요. 거기에 보면요, 베들레헴 주위에는요, 양을 치는 목자들이 있었는데 에델 망대에서 일하는 목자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 바로 양들을 치고 양들을 케어하는 일들을 하는 것이죠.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에델 망대, 거기서 키우는 바로 양들은 성전 제사를 위해서 키우는 양들이었어요. 그러므로 에델 망대 목자들은요, 성전에 드려지는 양을 기르는 사람들이에요. 단순한 양떼를 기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것을 치는 목자들이기 때문에 성전 제사를 위한 양들은 어떠해야만 합니까? 흠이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양이 다치지 않고 흠이 나지 않도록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에델 망대의 목자들이 하는 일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목자들에게 오늘 천사들이 나타나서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2장 12절이죠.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라고 얘기해요. 왜 이것이 바로 메시아라는 표적이에요? 왜 이것이 놀라운 그리스도라는 표적이 되는 것입니까? 강보에 싸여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이것이 왜 표적인지를 알아야지 바로 크리스마스의 올바른 의미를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편견을 제거해야만 합니다. 구유라고 하면요, 우리는 이런 그림을 생각하죠. 영화나 그림에 너무 많은 구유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나무로 된 구유이죠. 보통 농장에 있는 구유가 이런 구유였어요. 하지만 1세기에 이스라엘의 구유는요, 나무로 만들어진 구유가 아니고 돌로 만들어진 구유였습니다. 이것을 모르면 왜 이 사건이 표적이 되는지를 설명할 수가 없어요. 지금 사진에 보고 있는 것처럼요, 이스라엘의 구유는 1세기 이스라엘의 구유는 이렇게 돌로 만들어진 구유였다는 것이에요. 두 번째 여러분이 이해되는 건요, 강보에 싸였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알아야 돼요. 강보는요, 아기들이 다치지 않도록 싸는 어떤 보자기 같은 거예요. 아이들을 싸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강보를 싸는 방식입니다. 강보를 싸는 게 어떻게 싸냐면 마치 붕대를 감은 듯이 싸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기를 강보로 쌌던 여러 가지 그림들이 있어요. 그림을 보면 어떻게 했습니까? 마치 미라를 연상시키죠. 아기를 쌌는데, 강보에 쌌는데 마치 미라를 싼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누가 기억 생각나냐면요, 바로 죽은 나사로입니다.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릴 때 나사로는요, 세마포에 쌓여 있었어요. 어떻게 해요? 이런 식으로 마치 미라처럼요 쌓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이스라엘의 무덤을 여러분이 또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많은 그림으로 보는 예수님의 무덤에 있는 그 침대에 누워있는 걸로 보통 많이 그려집니다. 보통 이런 이스라엘의 무덤이 많아요. 하지만 다른 모습의 이스라엘의 무덤도 있어요. 여기 있는 그림들처럼요, 밑으로 푹 파여 있는, 홈이 파여 있는 이런 형태의 무덤들도 제법 많이 있습니다.
자, 강보에 쌓인 아기가 돌로 된 구유에 누워 있어요. 마치 푹 파여 있는 무덤처럼, 그런 무덤 같은 곳에 미라처럼 강보에 쌓여 있는 아기가 있는 거예요. 이걸 볼 때 바로 에델 망대의 목자들은 무슨 생각이 나는 거예요? 마치 무덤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동시에 그들은요, 바로 희생 어린 양을 연상하는 것이죠. 이 어린 양은 사람들을 죄를 위해서 대신 죽는 희생양, 그들을 키우는 목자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목자들에게 이 구유에 누인 강보에 쌓여있는 아기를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뭘 보여주는 거예요? 바로 이 아기가 바로 세상 죄를 지고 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세례 요한이 말하죠. 예수님을 향해서 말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에델 망대의 목자들이 천사를 통해서 알게 되고 보여준 표적은 뭐냐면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는 것이에요. 마치 돌로 된 구유, 강포에 쌓였는데 미라와 같은 아기, 무덤에 있는 아기와 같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바로 어린 양 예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누가복음 2장 12절에 나와 있는 바로 표적인 거예요. 사인인 거예요. 메시아라는 사인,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사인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구세주가 나신 날을 기뻐하는 그런 성탄절입니다. 우리가 기뻐해야 될 이유는 무엇입니까? 선물을 받아서 기쁜 게 아니에요. 왜 우리는 기뻐하는 거냐면요, 우리 죄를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담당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죽으심을 말미암아 우리 죄가 해결되었고, 또 예수님이 부활하신 말미암아 의인이라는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된 사건을 기뻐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4절 다시 한번 봅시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신 예수님이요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이유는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을 뿐 아니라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이해해야만 합니다. 오늘 보십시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데 그 말씀이 누구였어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데 이 하나님의 영광은 뭐라고요? 뭐냐면 바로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영광. 예수님의 영광이 뭔데요? 성경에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아주 굉장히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의 영광을 너희가 누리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7절을 봅시다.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진리가 있음을 보기 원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은혜를 우리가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진리 가운데 자유케 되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그것을 믿음으로 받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6절에 보니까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은 결국 뭐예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를 해결했고요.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말미암아 우리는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를 주기 원하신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는 그 은혜를 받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6절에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은혜를 받는데요. 충만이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차고 넘친다는 것이죠. 진리이신 주님께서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데 어떻게 주시는 거예요? 끊임없이 부어지는 충만한 축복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충만한 은혜를 받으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누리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왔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 위에 은혜, 끊임없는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풀어짐을 선포합니다. 은혜 중에 최고의 은혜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부자가 되는 겁니까? 남들이 부러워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까? 성공했다는 소리를 듣는 것입니까? 무엇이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일까요? 뭐냐면요, 예수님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나를 위해서 부활하셨음을 믿는 것, 이것처럼 은혜는 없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이 되길 예수님 축복합니다. 그것을 믿고요, 은혜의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크리스마스에 이런 은혜가 풀어지고 충만해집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체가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렇게 말씀이 육체가 되어 우리 가운데 온 이유가 무엇이에요? 뭐냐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또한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체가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이유는요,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누리는 인생을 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멘. 이런 충만한 은혜가 2022년 남은 날들 동안 풀어지고 또 새해에 더욱더 충만한 은혜로 풀어지는 인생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육신이 되어 오신 이유는 우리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을 말미암아 우리는 죄에서 자유케 되었음을 위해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넘치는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 아래서 누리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